내공이 있는 삶. 바다는 겉으로는 잔잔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깊이와 강한 흐름이 있습니다. 산은 겉으로는 움직이지 않지만 세월 속에서 단단히 쌓여온 시간의 흔적을 품고 있습니다. 대나무는 겉으로는 비어있지만 내구성과 유연함을 통해 내면의 강함을 상징합니다. 이처럼 나는 겉으로는 드러내지 않아도 안으로는 은은하고 강렬한 내공을 지닌 사람을 좋아합니다. 내공은 격렬한 움직임보다 멈춤과 고요 속에서 더 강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지요. 언젠가 읽은 책 속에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그는 싸우지 않았지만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는 것만으로도 모든 이들의 숨을 멈추게 했다라는 표현이었지요. 이처럼 내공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힘을 드러내지 않아도 그 힘은 누구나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위기나 중요한 순간에 진가를 발휘합니다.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던 힘이 어려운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 자신과 타인을 안정시키지요. 경험이 풍부한 리더의 차분함, 수많은 실패를 겪은 후에도 흔들리지 않는 창업가의 자신감, 실패에도 불구하고 계속 도전하는 사람, 스트레스 속에서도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 자식의 어리석음을 기다려주는 부모의 지극한 사랑이 모두 내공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내공이 있는 사람의 눈빛에는 무수한 해와 달이 지나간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그 사람의 손끝에는 세월이 빚어낸 고요한 힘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는 거대한 힘이 웅크리고 있고 한순간에 휩쓸어버리는 깊이와 어떤 장애물도 넘어서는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용광로에서 정제된 쇳물처럼 단단한 무게와 깊은 밤의 고요 속에서 느껴지는 우주의 맥박 같은 울림이 있지요. 그런데 주변에는 그런 내공을 지닌 리더가 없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겉에 화려함과 번드러진 말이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내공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끊임없는 노력, 실패를 받아들이는 용기, 그리고 자신을 돌아보는 성찰의 과정 속에서 서서히 형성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겸손이며 이를 통해 더욱 깊고 단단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내공을 쌓는 힘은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않고 항상 배울 준비가 되어 있으며 긴 호흡으로 자신의 한계를 확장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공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강인하게 만들어주는 기반입니다. 여러분은 내공을 쌓기 위해 어떤 도전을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